선생님, 제가 요즘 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어떤 소리죠?
쿵 하는 소리요.
쿵?
탁!
쿵쿵탁?
쿵탁탁!
매우 심각한 정신병입니다. 지금 당장 입원하셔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멘탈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여러분께만 알려드리는 비밀인데요.
오늘부터 새로 입원하신 김멘탈 씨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중얼중얼 중얼중얼.
헤.
서로 안부 물을 상황이 아니네요. 보시다시피 저는 아픈 곳 없는 멀쩡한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왜 정신병원에 오게 됐냐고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그 주사를 맞으면 토할 것 같다고요. 내가 이 약 제때 먹으라고 했을 텐데.
먹기 싫어요. 그걸 먹으면 이상한 괴물이 자꾸 보인다고요.
이 당시에 정신병원은 치료라는 명목으로 환자들을 폭행했는데요. 현재 정신병원에서 각종 인권 침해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멀쩡한 사람도 돈 때문에 입원시킨대요.
치료 중에 죽은 환자도 있다는 소문이.
그런데도 정신병원 의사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우리가 진실을 파헤칠 때입니다.
저희가 뭘 하면 되죠?
정신병원에 입원해주세요.
예?
그리고 딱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제가 제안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귀에서 쿵 소리가 들린다고 얘기할 것. 둘째, 입원한 후에는 일부러 미친 척 말고 평소대로 행동할 것. 그렇게 날 포함한 7명의 회원들이 순조롭게 잠입했지. 이제 이곳의 실상을 파해...
당신 환자 아니지? 맞네. 혹시나 했더니.
절 아세요?
내가 그쪽을 어떻게 알아요?
그럼...
딱 보니까 여기 사람들이랑 다르구만.
네?
혹시 방송국 기자요?
지금 뭐들 하는 거야? 헉, 의사 선생. 시국이 어느 때인데 정신적 거리두기 모릅니까? 허가 없이 모이지 말라고! 그게 아니라 이 사람.
환자 아니고 잠입한 기자라고요.
간호사! 여기 환자들 당장 끌어내요!
으악! 이러지 마! 잘못했어요!
이봐요! 아무리 환자라도 너무하잖아요!
증상이 더 악화됐군.
뭐요?
본인이 잠입 취재하러 온 기자인 줄 아나 본데. 이 환자도 독방에 감금하고 하루 종일 물도 주지 마! 그래야 하루빨리 병이 낫지.
예상한 대로 병원에서는 인권 침해가 벌어지고 있었죠. 저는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으악! 살려줘! 전기 고문은 싫어!
이 병원 원장님 맞습니까?
그런데요.
저흰 여기 입원한 김멘탈 씨를 데리러 왔습니다.
그 사람은 환자가 아니라 심리학 교수입니다. 뭐요? 그게 무슨...
여지껏 당신네들을 시험하고 있었지.
조만간 기사가 실릴 겁니다. 각오하시죠?
이렇게 저는 가까스로 병원에서 탈출했죠. 그리고
아니, 이게 뭐야?
김멘탈 씨가 발표한 논문이래요.
정신과 의사들은 진짜 환자를 구분할 줄 모르며 치료라는 명목으로 사람들을 고문하고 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당장 김멘탈한테 연락해!
당연히 정신의학계에서는 제 실험 때문에 난리가 났죠. 그리고
김멘탈 씨! 당신은 우리 정신과 의사들을 희롱하고 있어!
제가 경험한 대로 적은 것뿐입니다.
다시 한번 해봐!
예?
다시 한번 우리를 테스트 해보라고! 이번에야말로 진짜 환자와 가짜 환자를 구분해볼 테니까!
자존심 상한 의사들은 다시 한번 실험을 제안했죠. 그리고 웅성웅성 웅성웅성.
이 사람들 중에 가짜 환자가 몇 명인지 가려내라고?
100명이 넘는데 가능할까요?
이 정도야 문제없지. 정답을 알아냈어!
네?
진실은 오직 하나. 여기서 90%는 가짜 환자야!
이렇게 정신과 의사들은 가짜 환자의 수를 밝혀냈죠. 그런데 땡! 내 예상대로 당신들은 엉터리였군.
뭐요?
정답을 말해주지. 실은 내가 보낸 사람들 중 단 한 명도 가짜 환자는 없었어. 페이크다 임마. 이렇게 제 실험은 정신의학계에 큰 폭풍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은 희대의 사기극이기도 했으나 한편으론 정신의학계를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기도 했죠. 현재는 많은 정신과 의사들의 연구 덕분에 의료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를 구분할 수 있으신가요? 어쩌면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진실이라고 믿고 있을지도 모릅니다.